오늘은 시원한 물과 함께 놀이해요. 시원한 물을 찾아온 친구들은 여러 마리의 바다 동물들, 알록달록 물고기, 다리가 많은 오징어, 문어, 물을 뿜는 고래까지 크고 작은 바다 동물들이 물 위를 떠다니고 있어요. 여러 가지 도구를 활용해서 바다 동물 낚시놀이를 해봐요. 먼저 채반을 활용해서 바다 동물들을 건져 올려요. 영아들이 시도해 볼 수 있는 간단한 놀이 방법이에요. 한 마리씩 숫자를 세보거나 색깔을 말해보면서 놀이해봐요. 진짜 낚싯바늘과 비슷한 모양으로 낚싯대를 만들어서 고리를 걸어 낚시해볼 수도 있어요. 좀 더 세심한 소근육의 움직임이 필요하겠죠? 이번엔 물 없이 바다의 색깔을 닮은 큰 전지를 바닥에 깔아 준비해주세요. 자석막대를 활용해도 영아들이 쉽게 모루바다 동물들을 잡을 수 있어요. 한 번에 여러 마리 동물들이 자석에 찰싹 붙을 거예요. 내가 원하는 바다 동물을 자석 낚싯대로 건져 올릴 수 있도록 게임해봐요. 색깔 주사위를 굴려서 나오는 색과 똑같은 바다 동물을 잡아보는 게임을 할 수도 있어요. 오늘의 놀이 어떻게 만들까요? 모루를 휘어서 여러 가지 모양의 바다 동물을 만들어요. 모루 철사의 뾰족한 끝에 다치지 않게 잘 마감해주세요. 첫 번째 낚싯대, 자석 낚싯대를 만들기 위해 나무젓가락에 실을 연결해요. 연결한 실 끝에 클립을 묶어주고 클립에 자석을 단단히 붙여요. 두 번째 낚싯대, 낚싯바늘 모양 낚싯대를 만들기 위해 나무젓가락에 모루를 연결해요. 모루가 떨어지지 않게 젓가락에 잘 붙여주고 끝부분을 낚시 바늘처럼 휘어진 모양으로 만들어요. 세 번째 낚싯대, 막대 자석을 나무 막대에 단단하게 고정시켜 붙여주어요. 사람들이 여름에 즐기는 다양한 활동에 관심을 가져요. 소근육을 조절해서 게임하며 눈과 손의 협응력을 키워요.